당진시 지역사회단체인 당진시 청년연합회가 당진시청의 행정을 규탄하고 당진시에 위치한 기업들을 규탄하는 순회 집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집회는 지역경제 파탄 내용과 당진시청과 당진시 기업들의 행정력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었으며 당진시청의 행정력에 대해 규탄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지역경제 파탄은 주기적으로 변화하는 당진 상권 형성을 당진시에서 조성해 지역경제를 점점 악순환으로 이끌어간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고, 당진시 내 기업들에게는 민원 및 지역감정만 해소하기에 급급해 특정 지역 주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것, 그리고 이를 방관하는 당진시청을 비판하며 청년 실업을 오히려 조장하고 있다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석탄화력발전소가 당진 지역에 밀집되면서 미세먼지 수치가 전국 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석탄화력 기업들을 대책 마련 하나 없이 방관하는 당진시청의 태도에 대해서도 규탄했습니다.
근본 집회를 개최하게 된 계기는 당진시 청년연합회가 당진시에서 으뜸하는 단체로서 당진시 미세먼지, 청년 실업, 그리고 지역 상인들의 그 힘든 목소리를 같이 내고자 또 같이 고민하고 시 행정과 조금이나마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개최하게 되었고요. 조금 더 당진시가 발전될 수 있는 방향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에 저희 청년들이 똘똘 뭉쳐서 근본 집회를 개최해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거리를 걸으며 순회 집회를 하는 동안 당진시는 각성하라, 미세먼지 웬 말이냐 등의 구호를 외치며 결의를 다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십삼 일 낮 열두 시 당진시청에서부터 시작된 집회는 당진 종합버스터미널을 지나 원도심, 일교다리를 건너 다시 시청으로 돌아오는 경로로 칠 점 오 킬로미터를 순회하며 네 시간여에 걸친 진행 끝에 마무리됐습니다.